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승인한 본디오 빌라도의 생애가 신비롭고 비극적으로 끝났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결정의 책임을 지고 그 결과를 묵묵히 겪는다고 상상해보세요. 로마 총독 빌라도 유태, 여러 역사적, 종교적 출처에 나타나는 인물입니다. 그 운명적인 날 이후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이 이야기는 성경적, 역사적, 전통적 설명을 결합합니다. 빌라도는 신약성서의 네 복음서 모두에 언급되어 있으며 여기에는 그의 주저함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최종 결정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상호작용과 유대 당국의 압력은 마태복음 스물일곱 장, 마가복음 열다섯 장, 누가복음 스물세 장, 요한복음 열여덟 장과 열아홉 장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유대인 역사가 플라비우스 요세푸스와 로마 철학자 알렉산드리아의 필로와 같은 출처는 빌라도에 대한 추가적인 역사적 맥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유대에 있는 그의 정부입니다. 이러한 자료를 결합하면 빌라도의 복잡한 인물과 십자가형에서의 그의 역할을 더 폭넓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완전히 이해하려면 성서에 기록된 사건뿐만 아니라 당시의 복잡한 정치적, 사회적 역학을 탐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수의 운명을 결정지은 로마 총독의 믿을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인 이야기를 계속 시청해보세요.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 유태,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신성 모독죄로 비난하며 십자가에 처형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런 죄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열여덟 장 삼십팔 절. 그는 여러 차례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노력했고 심지어 매년 유월절 동안 죄수를 풀어달라고 제안했지만 군중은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일곱 장 십오에서 이십육 절. 그는 주저함에도 불구하고 군중의 압력에 굴복하여 상징적으로 손을 씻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이십사. 이 몸짓은 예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면하려는 시도였으며 이는 비겁함과 불의의 본보기로 역사 전반에 걸쳐 반영될 행위였습니다. 성경 이야기는 빌라도가 군중을 달래기 위해 예수님을 채찍질하는 것을 포함하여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더 적은 형벌로도 유대인 지도자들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할 것이라고 희망했습니다. 누가복음 스물세 장 십육 절. 이 순간은 예수의 운명을 확정했을 뿐만 아니라 빌라도의 최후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빌라도의 행동과 그 결과는 수세기 동안 논의되고 분석되었습니다. 빌라도는 그 지역의 정치적 불안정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부활절 축하로 떠들썩했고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로 여겼던 예수의 존재는 긴장감을 고조시킬 뿐이었다. 종교 지도자들은 로마법에 따라 그의 유죄 판결을 정당화할 수 있는 심각한 비난인 로마에 대한 반란을 선동했다고 그를 비난했습니다. 누가복음 스물세 장 이 절. 빌라도는 어려운 입장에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를 풀어준다면 유대인의 반란에 직면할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그를 정죄했다면 그는 자신이 결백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의 죽음을 승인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반란을 피하기 위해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이 결정이 평생 동안 그를 괴롭힐 것이라는 것을 거의 알지 못했습니다. 성서는 빌라도의 속마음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지는 않지만 그의 행동은 한 사람이 극도의 압력을 받고 있으며 공의와 공공질서 유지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후의 역사는 이 선택이 그에게 큰 부담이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역사적으로 유대와 같은 속주에서 질서를 유지하려면 미묘한 권력 균형이 필요했으며 어떤 약점이라도 로마의 적들은 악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빌라도는 어떤 결정이라도 심각한 정치적, 사회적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는 매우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를 재판하는 동안 그의 아내 클라우디아 프로쿨라는 불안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는 빌라도에게 이 의로운 사람과 아무 관계도 맺지 말라고 경고하는 전갈을 보냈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일곱 장 절 십구. 이 꿈은 마태복음에만 언급되어 있으며 그 기원과 의미는 여전히 수수께끼에 쌓여 있습니다. 일부 해석자들은 예수의 십자가 처형을 막으려는 것이 하나님의 개입이었다고 제안합니다. 클라우디아 프로쿨라, 클로디어 프라큘러는 성서 기록에 잠깐 등장하는 인물이지만 그녀의 개입은 빌라도의 도덕적 딜레마를 강조합니다. 그 꿈 때문에 그녀는 많은 괴로움을 겪었고 누가 믿었는가 신성한 경고가 되십시오. 이 경고를 무시하는 것은 실수입니다. 고통받는 빌라도는 영원히. 후기 기독교 전통에서는 수난 드라마에서 그녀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인식하여 일부 교단에서 클라우디아 프로쿨라를 신성화했습니다. 더욱이 클라우디아의 모습은 도덕적 위기의 순간에 중재하려는 양심의 목소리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그의 불안한 꿈은 이야기에 초자연적인 차원을 추가하는 요소로 그 재판에 더 큰 세력이 작용했음을 암시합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명령에 따라 십자가에 처형되셨습니다. 십자가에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요한복음 열아홉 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절 십구.
히브리어, 라틴어, 그리스어로 된 이 비문은 예수가 왕이라고 주장했다는 비난을 주장하려는 빌라도의 시도였으며 이는 카이사르에 대한 반역 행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는 동안에도 빌라도는 자신의 의심과 죄책감으로 인해 괴로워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은 복음서의 중심 사건으로 다양한 구경꾼들의 반응과 정오의 어둠, 성전 휘장이 찢어지는 등 그에 따른 초자연적 현상을 포함하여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일곱 장 구 절 사십오 대 오십일. 이러한 사건은 빌라도가 목격한 사건을 통해 그의 양심에 더해졌을 뿐입니다. 제안하다 예수의 신성한 무죄. 성경은 십자가 사건이 단지 인간적인 사건이 아니라 선과 악의 세력이 충돌하는 우주적 순간이었다고 암시합니다. 역사적으로 십자가 처형은 최악의 범죄자들에게만 행해졌으며 수치심과 고통을 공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그의 유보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형태의 처형을 진행하기로 한 빌라도의 결정은 그가 처한 정치적, 사회적 상황의 압력과 복잡성의 정도를 보여줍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후 빌라도는 자신이 내린 결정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폭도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조종당했고 그것이 그의 영혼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 스물세 장 구 절 삼십사. 빌라도의 죄책감은 나날이 커져서 견딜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서는 빌라도가 나중에 어떤 감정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지 않지만 그가 내린 결정의 심각성에 근거하여 그의 행동이 심리적으로 미친 영향은 합리적인 추측입니다. 기독교 전통에 따르면 빌라도는 예수의 죽음에 따른 책임의 무게, 즉 그의 다음 생애에 깊은 영향을 미친 책임을 결코 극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경복음서 및 기타 자료 추가 정식, 에디오피아 정교회의 전통처럼 죄책감에 괴로워하는 남자의 그림을 그리면서 빌라도의 고뇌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상징적으로 손을 씻으려는 그의 시도는 그가 짊어진 도덕적 부담을 완화하는 데 실패했고, 그는 그 운명적인 날의 사건을 끊임없이 상기시켰음에 틀림없습니다. 에디오피아 정교회 전통은 심지어 빌라도가 기독교로 개종하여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구원을 추구했다고 간주하지만 이는 대체로 추측에 불과하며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보고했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구 절 사 대 십오.
이로 인해 유대 지도자들과 빌라도 사이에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경비병에게 뇌물을 주어 거짓말을 퍼뜨리게 함으로써 진실을 억압하려 했습니다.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구 절 십이 대 십오의 소식 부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빠르게 퍼져 빌라도의 고통을 가중시켰습니다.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중심 사건이며 복음서와 신약성서의 서신서에서 강력하게 확언합니다. 고전 열다섯 장 구 절 삼 대 팔. 빌라도에게 부활은 정당성의 위기를 의미했습니다. 만일 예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다면 이것은 예수의 신성 주장을 입증할 뿐만 아니라 빌라도가 무고한 사람에게 사형을 선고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부활을 은폐하려는 빌라도의 시도는 로마의 논리와 권위를 거스르는 사건들에 직면하여 질서와 정신을 유지하려는 그의 투쟁을 반영합니다. 더욱이 이후 수십 년 동안 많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개종을 포함하여 기독교가 확산되면서 기독교의 영향력이 증폭되었습니다. 부활 그리고 빌라도의 결정이 암시하는 바 진실을 억압하려는 노력 부활 그것은 로마의 세속적 권력과 신흥 기독교의 영적 권력 사이의 지속적인 갈등을 반영합니다. 티베리우스 황제는 유대에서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 상충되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빌라도는 고발에 직면하면서 위태로운 입장에 있었습니다. 그는 잔인한 탄압과 유대 전통에 대한 무감각으로 인해 이미 인기가 없었습니다. 플라비우스 요세푸스와 아들 알렉산드리아에 설명하다 빌라도는 종종 유대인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행동을 한 무자비한 총독이었습니다. 가장 악명 높은 행동 중 하나인 빌라도는 성전 자금을 사용하여 수로를 건설했고, 이는 유대인들의 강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 로마로 소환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빌라도는 그리심산에서 사마리아인을 학살한 사건으로 인해 직위에서 해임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일반 행정과 함께 시리아 총독 루시오 비텔리오의 소환으로 이어졌습니다. 로마에서 빌라도는 엄격한 조사를 받았으며 그의 정치 경력은 끝났습니다. 유대에서의 그의 행동의 정치적 결과는 그와 그가 통치하는 지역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의 정치적 혼란 유태 빌라도의 통치 기간과 그에 따른 그의 몰락은 질서 유지와 로마 권력의 부과가 종종 지역 전통 및 독립에 대한 열망과 충돌하는 속주에서의 로마 행정의 복잡성을 반영합니다. 로마에서 빌라도는 엄격한 조사를 받았습니다. 티베리우스는 빌라도가 유대 지역에 야기한 긴장에 대해 분노했습니다. 빌라도의 정치적 적들은 그를 공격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는 직위에서 해임되고 추방되었습니다. 그의 아내 클라우디아는 계속해서 악몽에 시달렸고 빌라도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은둔자가 되었습니다. 전통에 따르면 빌라도는 공식적인 재판을 받지 않았지만 강제로 공적 생활에서 물러났습니다.
빌라도의 기록과 같은 일부 예경 기록은 종종 후회와 참회의 어조로 십자가에 못 박힌 후에 그의 삶에 대한 대안적인 이야기를 제공합니다. 빌라도의 죽음은 미스터리와 추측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다양한 전통에 따르면 그의 삶이 다른 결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는 그의 행동이 그의 삶과 역사 모두에 심오하고 지속적인 영향을 미친 한 남자의 모습을 그린다. 로마에 대한 조사는 로마 제국을 특징짓는 권력과 정치의 복잡한 네트워크를 반영하여 평화를 유지할 수 없는 것과 잘못된 관리에 초점을 맞추었을 것입니다. 한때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던 빌라도는 궁핍함을 깨닫고 부끄러움과 고립 속의 마지막 날을 살았습니다. 이는 불의를 통해 자신의 지위를 지키려고 했던 사람에게는 비극적인 아이러니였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죽음은 수수께끼에 쌓여 있습니다. 일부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행동의 무게와 망명 생활의 굴욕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했다고 합니다. 사 세기 교회 역사가인 가이사랴의 유세비우스는 빌라도가 칼리굴라 통치하에 자살했다고 언급합니다. 태시터스의 기록과 같은 다른 기록에서는 그의 죽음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정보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기독교 전통은 또한 그의 죽음에 대해 여러 가지 버전을 제시하는데 그중 일부는 그가 죽기 전에 기독교로 개종했다고 제안합니다. 황금 전설과 같은 중세 및 르네상스 문학에서 대중화된 전설은 빌라도가 갈리아에서 유배 생활 중에 자살했고 그곳에서 그의 시신이 강에 던져졌다고 설명합니다. 어쨌든 그의 죽음은 예수의 십자가 처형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에게 있어서 비극적인 결과로 여겨졌습니다. 그의 죽음을 둘러싼 역사, 전통, 추측의 혼합은 집단 기억 속 그의 인물의 복잡성을 반영합니다. 더욱이 빌라도의 이야기는 죄의식, 구속, 정의라는 주제를 탐구하기 위해 수세기에 걸쳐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의 자살이 사실이라면 절망과 후회의 최종 표현으로 간주되는 반면 그의 개종에 대한 전통은 사면을 추구하려는 시도를 암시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이야기는 종교적, 도덕적 중요성이 큰 사건에 연루된 역사적 인물에 관해 사실과 허구를 분리하는 것이 어렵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빌라도의 모습은 기독교 역사에서 어두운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는 종종 자신이 옳다고 알고 있는 것을 옹호할 용기가 없는 약하고 조종하기 쉬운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그의 삶은 우리의 결정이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압력에 굴복했을 때의 결과를 상기시켜줍니다.
복음서에서 빌라도는 예수의 무죄를 인정하면서도 군중의 요구를 받아들인 총독으로 묘사됩니다. 기독교 전통은 수세기에 걸쳐 그를 악당으로 묘사해왔지만 일부 예경 문헌에서는 그의 인물에 대해 좀 더 동정적인 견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망설임과 최종 결정은 십자가형에서 그가 맡은 역할의 도덕적, 윤리적 복잡성을 강조하면서 수많은 신학적, 역사적 해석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빌라도에 관한 이 어두운 전설은 정의와 진리에 해를 끼치는 외부 압력에 끌려가는 위험에 대한 경고 역할을 합니다. 빌라도는 종종 유사한 도덕적 딜레마에 직면했던 다른 역사적 인물들과 비교되며 그의 이야기는 용기와 성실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많은 기독교 전통에서 그는 성주간의 비겁함과 불의가 어떻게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로 기억됩니다. 빌라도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또한 심오한 신학적 성찰을 제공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 앞에 섰으나 진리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가 정의롭게 행동하지 못하는 것은 인간의 오류 가능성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빌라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자신의 행동을 고려하고 외부 압력에 관계없이 진리와 정의를 추구하도록 도전합니다. 진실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신의 결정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수세기에 걸쳐 신학자들은 그리스도의 수난에서 빌라도의 역할에 대해 토론해왔으며 종종 정의와 편애 사이의 투쟁을 설명하기 위해 그의 모습을 사용했습니다. 죄책감에서 손을 씻으려는 그의 시도는 책임을 회피하려는 죄책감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빌라도의 모습은 도덕적인 용기와 고결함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위해 설교에서도 사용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어려운 결정에 직면했을 때 비록 개인적인 결과를 직면하더라도 공정하게 행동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함을 상기시켜줍니다. 기독교 신학은 빌라도의 모습을 선과 악 사이의 투쟁이 예로 보고 그가 예수의 진리를 모르고 그에 따라 행동하지 못한 것은 도덕적 안일에 대한 경고입니다. 더욱이 빌라도의 이야기는 자기 성찰로의 초대이며 우리가 자신의 마음을 성찰하고 정의와 진리의 원칙에 따라 살려고 노력하도록 격려합니다. 빌라도 되었다. 수많은 예술과 문학 작품의 중심 인물. 예수의 십자가 처형에서 그녀의 내면적 투쟁과 역할은 중세 종교 예술부터 현대 문학에 이르기까지 수세기에 걸쳐 예술가와 작가들에 의해 탐구되었습니다. 호세 사라마구, 호제이 사라마고의 예수 그리스도에 따른 복음과 미하일 불가코프, 미카일 벌거카브의 스승과 마가리다와 같은 작품에서 빌라도는 의무와 도덕 사이에서 분리된 복잡한 인물로 묘사됩니다.
예술에서 그는 종종 예수께서 정죄하시는 장면으로 묘사되는데 그의 표현은 의심과 체념 사이를 오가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문화적 표현은 집단적 상상력에 대한 빌라도의 지속적인 영향을 반영하며 그의 역사적, 신학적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더욱이 빌라도는 십자가의 길, 바이어 크루서스에 대한 많은 표현에 등장하는데 여기서 그의 모습은 권력, 정의, 인류에 대한 성찰의 지점 역할을 합니다. 연극과 영화에서도 그의 모습을 탐구했으며 종종 그가 직면한 도덕적 딜레마를 강조했습니다. 인물로서의 빌라도의 복잡성은 예술가와 작가들이 권력, 책임, 구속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탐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독교 전통에서 빌라도는 성주간에 자주 기억됩니다. 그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한 설교와 연극적 표현에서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비겁함과 불의가 어떻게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로 여겨집니다. 전례의식에서 빌라도는 니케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조에 언급되어 있으며 여기서 예수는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당하셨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신경에 포함된 것은 기독교 구원의 역사에서 그 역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빌라도의 모습은 불의의 위험과 도덕적 용기의 부족을 가르치기 위해 교육적으로 사용됩니다. 부활절을 기념하는 동안 빌라도를 기념하는 일은 인간 행동의 결과와 모든 상황에서 정의와 진리를 추구해야 할 필요성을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많은 기독교 전통에서 빌라도의 모습은 부당한 심판의 개념과 연관되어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불의한 심판의 중요성을 가르치는 데 사용됩니다. 정의의 그리고 정의. 더욱이 일부 전례에서는 빌라도가 인간의 나약함과 우리 자신의 도덕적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신성한 은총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예로 언급됩니다. 빌라도의 삶과 죽음은 우리에게 책임과 진실성에 관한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그는 역사의 흐름을 바꿀 기회가 있었지만 그는 쉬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의 행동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결정에 의해 영향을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결과를 가져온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빌라도의 모습은 정의롭고 용감하게 행동하는 것의 중요성을 설명하기 위해 교육적, 도덕적 맥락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그의 주저함과 그에 따른 외부 압력에 대한 굴복은 도덕적 강인함의 부족이 어떻게 비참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빌라도의 교훈은 정치에서 개인 결정에 이르기까지 삶의 여러 영역에 울려 퍼지며 진리와 정의에 충실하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여러 상황에서 빌라도는 윤리와 리더십을 논의하기 위한 사례 연구로 사용되어 권력 위치에서 청렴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그의 실패는 자기 만족에 대한 경고 역할을 하며 도덕적으로 옳은 것에 해를 끼치면서 저항이 가장 적은 길을 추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빌라도의 이야기는 우리 자신의 행동과 큰 압력에 직면하더라도 정의롭게 행동해야 하는 책임에 대해 성찰하도록 도전합니다. 오늘날 빌라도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불확실성과 갈등의 시대에 공정하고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빌라도의 비극은 압박과 역경 속에서도 진실이 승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빌라도의 모습은 리더십과 윤리에 관한 현대 토론에 사용되며 정치적, 사회적 압력에 직면하여 정직성을 유지해야 하는 과제를 강조합니다. 위기의 시기에 빌라도의 이야기는 다음과 같은 위험에 대한 경고 역할을 합니다. 공존 불의로. 지속적인 관련성은 시간과 문화의 장벽을 초월하는 교훈의 지속적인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더욱이 빌라도의 이야기는 정의와 인권에 대한 논쟁에서 자주 언급되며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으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당신의 모습은 중요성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용기 있는 도덕성과 진실을 위해 확고한 입장을 취해야 할 필요성. 현대 세계에서 빌라도의 관련성은 그가 직면한 도덕적 딜레마의 보편적이고 시대를 초월한 성격에 대한 증거이며 우리가 자신의 삶에서 정의와 정의를 추구하도록 격려합니다. 빌라도의 모습은 대중문화, 영화, 연극, 책에서도 탐구되어 왔습니다. 그는 냉철한 악당부터 상황의 희생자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묘사됩니다. 이러한 표현은 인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에 대한 매력을 계속해서 불러일으킵니다. 그리스도의 수난과 나사렛 예수와 같은 영화는 빌라도를 복잡하게 묘사하며 그가 직면한 도덕적 딜레마를 강조합니다. 문학에서 그는 권력, 정의, 후회라는 주제를 탐구하는 작품의 중심 인물입니다. 대중문화는 빌라도의 모습을 생생하게 유지하여 역사상 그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해석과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묘사는 빌라도의 모습이 어떻게 현대 청중에게 계속해서 관련성과 흥미를 불러일으키는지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전 세계 수많은 부활절 연극 작품에 출연하며 그의 역할을 다양한 방식으로 검토하고 재구성합니다. 대중문화에서 빌라도에 대한 다양한 해석은 사회적 가치와 인식의 변화를 반영하며 각 세대가 새로운 맥락과 이해에 비추어 빌라도의 모습을 어떻게 재평가하는지 강조합니다.
빌라도는 권력, 도덕성, 인간 행동의 결과에 대한 논의에서 계속해서 중심 인물로 활동하면서 우리 문화에 대한 그의 지속적인 관련성을 보여줍니다. 빌라도에 대한 기억은 기독교 전통과 집단의식 속에 살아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인간의 힘과 나약함을 증거합니다. 그는 자신이 한 일뿐만 아니라 하지 않은 일, 즉 진실과 정의를 옹호하는 용기로 기억됩니다. 신조와 수난 이야기에 빌라도가 포함된 것은 그의 모습을 보장해 줍니다. 유적 기독교 기억의 중심. 그의 이야기는 도덕성과 책임에 대해 가르치기 위해 종교적, 교육적 맥락에서 사용됩니다. 빌라도의 기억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직면한 어려움과 공정한 결정을 내리는 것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많은 전통에서 그는 두려움과 비겁함이 어떻게 도덕적으로 잘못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상징합니다. 더욱이 빌라도의 모습은 판단과 책임의 성격을 반영하고 그의 결정의 복잡성을 강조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의 행동과 그에 따른 예수의 정죄는 역사적인 용어뿐만 아니라 윤리와 리더십에 대한 사례 연구로도 논의됩니다. 빌라도의 기억은 모든 상황에서 진실성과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우리 모두에게 경고하는 역할을 하며 우리의 행동에는 지속적인 결과가 따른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본디오 빌라도의 이야기는 기독교 신앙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우리가 사회에서 우리 자신의 역할과 결정에 있어 우리가 갖는 책임을 성찰하도록 요구합니다. 빌라도는 삶과 죽음이 계속해서 영감을 주고 경고하는 비극적인 인물입니다. 기독교 신학은 빌라도의 인물을 사용하여 죄, 구속, 정의의 주제를 논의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서 그가 맡은 역할은 그리스도의 희생과 구원을 이해하는 데 핵심입니다. 빌라도의 지속적인 영향은 그의 행동의 중요성과 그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입증합니다. 더욱이 그의 모습은 책임과 진실성의 중요성을 가르치기 위해 교육적 맥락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빌라도는 권력이 어떻게 부패할 수 있는지, 도덕적 용기가 부족하면 비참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자신의 행동과 큰 압력에 직면하더라도 공정하게 행동해야 하는 책임에 대해 성찰하도록 도전합니다. 빌라도가 기독교 신앙에 끼친 영향은 엄청나며 그의 이야기는 모든 상황에서 진리와 정의를 추구하는 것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일깨워주고 우리에게 구원과 용서의 힘을 가르쳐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승인한 사람인 본디오 빌라도는 복잡하고 비극적인 인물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권력과 죄책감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공정한 결정을 내리고 진실을 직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빌라도의 비극은 우리의 행동의 결과가 따르며 정의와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영원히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모습은 우리 자신의 도덕적, 윤리적 딜레마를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하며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진실성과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도록 격려합니다. 빌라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현재와 미래 모두에서 우리 자신의 책임과 결정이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도록 도전합니다. 그녀는 구원의 힘과 진리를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렵거나 인기가 없더라도 진리를 찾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가르칩니다. 빌라도는 정의와 진실이 항상 우리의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함을 상기시키면서 우리 집단 의식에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인물입니다. 빌라도의 삶과 죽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가 직면할 수 있는 압력에 관계없이 정의와 진실성을 가지고 행동해야 하는 우리 자신의 행동과 책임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